안녕하세요. 오늘은 꼴라쥬를 이용한 일러스트레이션을 살펴보겠습니다. 꼴라쥬가 무엇인지 정확한 개념을 이해하고 역사적으로 어떻게 일러스트레이션에서 꼴라쥬가 활용되었는지, 그리고 꼴라쥬 일러스트레이션의 특성을 알아봄으로써 우리 동물 일러스트레이션 작업에 적용시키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꼴라쥬로 만들어진 동물 일러스트레이션 그림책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러스트레이션은 시각 언어로서 강렬한 인상을 줍니다. 지난 시간 알아보았던 일러스트레이션의 표현 방법은 사실적 표현, 회화적 표현, 그래픽적 표현, 만화적 표현 등 다양합니다. 그 중에서도 꼴라쥬는 다양한 소재의 조합으로 재료와 표현 모든 면의 선택이 광범위하여 일러스트레이터와 일러스트레이션을 보는 이의 상상력을 폭넓힐 수 있고 개인의 독창적인 개성을 우연의 효과에 기대어 창출할 수 있다는 점에서 의의가 있습니다. 꼴라쥬란 coller라는 불어로 풀로 붙이다라는 말에서 유래되었습니다. 일차원적인 예술의 화면이 아닌 여러 소재로 화면을 구성합니다. 바탕 위에 이질적인 재료들, 예를 들어 사진, 오려낸 종이, 잡다한 오브제 등이 붙여지고 결합되는 기법입니다. 그린다라는 전통 회화의 관념에서 벗어나 점차 현실 속 사물, 비예술적인 재료가 화면에 등장하게 되는데 이는 예술과 현실의 거리를 좁힌 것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꼴라쥬는 입체주의 이후 현재까지 여러 다양한 방법들을 탄생시켰으며 재료의 감각을 중시해왔습니다. 사물을 직접 만지지 않아도 질감, 즉 텍스처를 느끼는데 시각적 촉각, 비주얼 텍스처를 가능하게 합니다. 촉각적인 감각을 표현함에 있어 꼴라쥬에서 프로타쥬, 데칼코마니, 포토몽타쥬 등이 파생되었습니다. 초현실주의 자동기술법으로 만들어진 프로타쥬는 마찰, 문질러 대다라는 뜻의 불어입니다. 우리가 어릴 적 동전을 바닥에 깔고 연필로 긁어 이미지를 얻는 경험 누구나 한 적 있을 것입니다. 프로타쥬는 의식이 작용하지 않아 우연히 얻어지는 효과로 신비로움을 얻는 표현 방법입니다. 탁본도 프로타주에 속합니다. 종이 아래 물체나 배치를 바꾸어가며 여러 회화적인 요소를 만들 수도 있습니다.
복사, 전사하다라는 뜻의 데칼코어와 편집의 뜻을 담은 마니에의 합성어로 판박이 그림을 뜻하는 데칼코마니, 두 면을 접은 종이의 한 면에 물감을 놓고 덮어 다시 펼쳤을 때 나타나는 우연적이고 좌우대칭 모양을 말합니다. 물감의 얼룩과 우연적인 표현으로 무의식을 반영한다고 여기며 오스카 도밍게즈와 에른스트가 발전시킨 표현 기법입니다. Montier, 조립하다라는 뜻의 독일어와 to assemble 영어에서 유래되어 다다와 초현실주의자들이 주로 사용한 포토몽타주, 아무런 관계없는 사진 이미지들을 조합하여 내면세계나 잠재의식을 표현하는 수단으로 사용하였습니다. 각각의 개별적 이미지가 조합되면서 상징성을 띠게 됩니다. 포토몽타주는 존 하트필트와 모홀로 나기, 막스 에른스트에 의해 더욱 발전되었습니다. 또한 현대 일러스트레이터들에게 다양한 방법으로 응용되어 개인의 창의력과 개성을 표현하는 데 사용되고 있습니다. 꼴라쥬는 입체주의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전통 회화에서 많이 보이던 투시와 원근법은 무시하고 대상을 해체, 분석하면서 추상적이고 단순하게 표현하였습니다. 초기 꼴라쥬는 피카소, 브라크가 적극적으로 시작했는데 신문지와 우표, 상표 등을 실물을 붙여 화면을 구성함으로써 꼴라쥬의 전신이라 할 수 있는 파피에꼴레를 선보였습니다. 이는 그림이라는 허구적인 존재와 인쇄물과 같은 실재를 화면에 조합 구성하면서 부조리한 충동과 이질적 반응을 꾀하려는 것에서부터 출발한 것입니다. 즉, 실물 그 자체로 가치를 인정하고 오브제로서 기능을 의식하여 화면의 구성적이며 조형적, 물질적 기능을 중요시한 것입니다. 천구백구 년 이탈리아를 중심으로 미래주의 선언이 발표되었는데 미래파는 역동감을 표현함에 있어 꼴라쥬 기법을 사용했습니다. 일 차 세계대전 이후 입체주의 꼴라쥬는 다다이즘으로 더욱 발전하게 됩니다.
그 이후 꼴라쥬는 다다이스트들과 초현실주의자들에 의해 파피에꼴레라는 단순히 붙여서 이질감을 얻는 수단에서 벗어나 금속, 나무 등 다양한 물체를 붙이며 사회 풍자적인 그림을 표현하는 방편으로 사용되었습니다. 특히 이십 세기 예술의 가장 중요한 발견 중 하나가 되었다고 여겨지는 포토몽타주가 하우스만, 막스 에른스트 등에 의해 시작되었습니다. 또한 그들의 예술 이념과 여러 시도를 거쳐 초현실주의 꼴라쥬인 레디메이드를 확립하게 됩니다. 천구백삼십 년경 앙리 마티스는 가위로 종이 오리기, 즉 데코파주를 활용한 작업을 했습니다. 이 차 세계대전 후 아상블라주로 불리는 집합예술은 육십 년대 미국의 팝아트의 모체가 됩니다. 다양한 생활 속 재료들을 화면에 구성하고 표현한 combine painting은 대중문화와 미술세계의 결합을 나타냅니다. 리차드 해밀턴은 매스미디어의 이미지들을 꼴라쥬의 소재로 삼았습니다. 그 이후로도 꼴라쥬는 시대가 변함에 따라 종이를 붙인다라는 소극적 꼴라쥬로부터 넓은 의미의 꼴라쥬까지 혼용되는 개념으로 사용되며 새로운 변혁을 시도하여 표현 재료에 대한 한계를 벗어나 예술가들의 표현 수단으로서 조형적 자유를 제공한 예술 기법으로 확고히 자리 잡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할 그림책 작가는 에릭 칼입니다. 뉴욕에서 태어난 에릭 칼은 독일의 슈투트가르트 예술학교에서 그래픽 디자인을 공부한 뒤 뉴욕으로 돌아가 더 뉴욕 타임즈에서 그래픽 디자이너로 일했고 국제적인 광고 대행사에서 아트 디렉터로 일했습니다. 이후 빌 마틴 주니어를 만나 그림책 작가로 활동하게 되고 배고픈 애벌레를 출간하며 그림책 작가로 활동하게 됩니다. 배고픈 애벌레라는 제목의 이 그림책은 에릭 칼의 솔로 데뷔 첫 작품이자 삼십여 개국에 번역되어 판매되었으며 에릭 칼이 세계적인 그림책 작가로서 세계적인 명성을 가져다준 책입니다. 어느 일요일 아침 따스한 햇님이 떠올랐을 때 작은 애벌레가 알에서 나왔습니다. 애벌레는 배가 무척 고팠고 애벌레는 먹을 것을 찾아다녔습니다. 월요일에는 사과 한 개를 먹었습니다. 화요일에는 배 두 개를 먹었습니다. 수요일에는 자두 세 개를 먹었습니다. 목요일에는 딸기 네 개를 먹었습니다.
금요일에는 오렌지 다섯 개를 먹었습니다. 그래도 배가 많이 고픈 애벌레는 토요일에 초콜릿 케이크, 아이스크림, 오이, 치즈 등 새로운 것을 먹습니다. 더 이상 배가 고프지 않은 애벌레는 작은 집을 짓습니다. 그 속에서 이 주 이상 머물기로 합니다. 그리고 그는 아름다운 나비가 되었습니다. 배고픈 애벌레 이야기로 애벌레의 생태, 색깔, 숫자, 음식 등에 대한 인지력을 쌓아갈 수 있도록 구성되어 있는 책입니다. 그의 작품은 밝고 즐거운 색채로 보는 이의 호기심을 자극하고 특히 독특한 꼴라쥬 기법을 통해 그림으로 표현되는데 창의와 재치, 사랑과 이해를 재미있게 전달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다음은 북극곰아 북극곰아 무슨 소리가 들리니? 라는 책입니다. 각 페이지마다 에릭 칼 특유의 꼴라쥬 기법의 동물들을 만나는 재미가 있습니다. 에릭 칼은 꼴라쥬 기법과 독특한 디자인 감각으로 단순히 읽기만 하는 그림책이 아닌 만지고 갖고 놀 수 있는 책을 만들고 있습니다. 다음은 에릭 칼이 색 도화지를 만드는 과정과 만들어진 색 도화지로 도안에 맞게 꼴라쥬하는 과정입니다.
에릭 칼은 색 도화지를 제작하는 데 있어 기존의 인쇄된 종이를 사용하지 않고 특유의 자연스러우면서 세련된 색채가 담긴 종이를 사용합니다. 흰 도화지에 여러가지 색으로 덧칠하고 그 위에 다시 여러가지 색으로 점을 찍거나 떨어뜨리기, 번지기, 뿌리기, 흘리기, 스크래치 등 다양한 오토마티즘 기법을 사용합니다. 오토마티즘 기법은 우연적 효과를 강조하고 있으며 이러한 우연성에 의하여 의도하지 않은 새로운 형상을 이끌어냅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독특한 느낌의 색 도화지를 가지고 밑그림을 그리고 오린 후 구상한 도안에 맞게 가위로 자르거나 뜯어 풀로 붙여가며 작품을 완성해갑니다. 그의 표현 기법은 피카소, 마티스, 레온 리오르 등 화가와 그림책 작가들에 의해 만들어진 꼴라쥬들에서 아이디어를 얻었다고 합니다. 야수파 화가인 앙리 마티스 역시 에릭 칼 이전에 이 아이디어를 먼저 창안하였으며 앙리 마티스의 말년에는 이 작업에 몰두하여 예술적 성과를 낳기도 하였습니다. 앙리 마티스는 채색된 종이를 오리는 행위를 종합적인 회화 기법으로 여겼습니다. 마티스의 종이 오리기 기법은 에릭 칼의 꼴라쥬 기법에 대한 미술사적 의의를 제공한다는 점에서 의미가 큽니다. 이처럼 에릭 칼 꼴라쥬는 마티스의 종이 오리기 기법에서 아이디어를 얻고 있지만 오리기 기법을 다양하게 발전시키고 재창조하여 널리 보급하고 있다는 측면에서 더욱 중요하게 여겨집니다. 또한 종이 오리기 기법을 통해 선과 면의 경계를 뛰어넘고 회화와 조각을 결합시켜가며 새로운 영역으로 자리매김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현대는 점차 기계화되고 도구화되어 갑니다. 꼴라쥬의 다채로운 색과 기법, 그에 따른 우연적인 효과를 직관적으로 체험해봄으로써 시각 언어의 창조적인 호기심을 이끌고 새로운 표현의 가능성을 찾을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해 줄 것이라 생각합니다.